네, 안녕하세요. 초코마카롱입니다.
네, 미니 판다입니다.
네, 오늘은 <coughs> 오랜만에 찍죠.
지금
오늘은 <coughs> 아, 힘들어.
잠시만 소개할 준비하세요.
네네. 피아노 타일을 해볼 건데요.
네, 그만.
이거는 피아노처럼 막 치는 거.
네, 안녕하세요. 미니 판다입니다.
안녕하세요. 초코마카롱입니다. 말 겹치는 거 양해 부탁드려요.
네.
이거 뭐야?
왜요?
이게 뭐야? 광고 보고 올게요. <clears throat> 네, 보고 왔습니다. 오늘은 이런 거 해볼 건데, 일단은 11레벨이고, 이거 <laughs> 노래가 나오네요. 네, 이렇게 생명을 이렇게 비디오로 받을 수 있고, 이런 거는 동전인데 보너스 타임에서 나올 때가 있고요. 네, 이렇게.
네, 안녕하세요. 미니 판다입니다.
너 다시 찍니? 네, 아무튼 이렇게 된 초코마카롱입니다. 네, 일단은 이렇게 됐어요. 왜 군대 지는 곡이 여기 있나요? 왜 군대 지는 곡이 여기 있지? 이상하네. 자, 오늘 제가 이거 해볼 건데요. 일단은 소나틴의 OP부터 해볼게요. 이거 제가 잘 못하거든요.
네.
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.
오늘은 이거를 할 거예요. 참말로 오랜만입니다. 아마.
뭐라는 거야?
엘리제를 위하여를 해야. 참 쉽죠? 아, 렉 걸려, 씨.
내 걸렸어?
응, 이거 하면 렉 걸려.
어, 어디 갔냐?
네.
그거 어디 갔어?
뭐? 뭐? 엘리제?
어, 여기 있네.
엘리젤이 500이어야 돼. 눌러!
됐다. 870 됐고요. 샀다.
잠시만요.
엘리제를 위하여 다시 해볼게요, 저도. 쉽네.
응.
제가 오늘 먹방을 찍을 거예요, 집에서.
네. 사탕 요정의 춤을 해보도록 할게요.
나 겹치는 거 진짜 진짜 양해 부탁드리고요. 뭐야?
렉 걸림.
왜 이렇게 네 개. <laughs> 이거 뭐야?
<laughs> 아, 웃겨.
너 왜 이렇게 웃기냐?
<laughs> 이거 무비진 때문에 그래.
아, 그래? 너 왜 그것 때문에 내 걸려? 어, 갑자기 됐어.
이 시정되니까.
네, 엄청나게 웃기고. <laughs>
네.
<laughs> 네, 이렇게.
여러분들 이거 렉 걸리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. 제가 지금 녹화를 모비즌으로 하잖아요.
<laughs>
<laughs> 근데 이게 렉 걸리는 게 웃기게 돼요. 지금 현재 왜 렉이 걸리냐?
이게 사이사이에 행사에서 사이사이에 이런 게 있네요.
모비즌 때문에 그래요. 모비즌.
자, 그러면 1단계부터 해볼게요.
일단은 전 여기서 뭐 좀 설치하고 올게요.
이거 렉 걸리는 거 아닙니다. 너무 느린 거예요. 알겠죠? 렉 걸리는 것 같지만 저는 렉이 안 걸립니다. <clears throat> 검은색 건반은 그냥 짧게 짧게 스타카토처럼 누르는 거고, 파란색은 길게,
이렇게 파란색 나와 있는 거는 쭉 길게 이렇게 여러분 피아노 칠 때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스타카토가 많은 거예요.
이런 거 파란색 나올 때 꼭 눌러야 돼요.
알았죠?
동그라미부터. 피아노 타일 2라고 치시면 나와요.
그냥 피아노 타일이라고 쳐도 나오고요.
네네.
피아노라고 쳐도 나와요.
거의 나올걸요. 조금 내리다 보면. 네. 자세한 정보는 잘 모르겠고요.
요다 요즘 못 봐.
나도 약간 렉 걸리네.
요다 요즘 못 보고 있어.
그렇네. 새해이다. 네, 이렇게 이걸 하나 하면 돈 들거든요. 999원. 근데 그러면 이 10개를 두 배 받는 거라니까 20개 얘는 160, 네? 106개인가? 그 정도 얻을 수 있고, 얘는 220개 얻을 수 있네요. 네. 되게 좋은 거고요. 이제 징글벨 해볼게요. 징글벨은 누구나 아실 거예요. 동그라미부터 계속 눌러야 돼요. 별이랑 왕관이 제일 좋은 거고요. 별 3개 넘으면 보너스 타임 될 수도 있고,
네, 또 렉이 <laughs> 걸릴 수도 있는데 일단은 한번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할 겁니다.
보너스 타임 나올 수도 있는데,
네, 렉이 걸리는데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어차피 안 올리니까.
아, 네.
<laughs> 너무 느려서 짜증나.
엄청 빠른 거 느리게, 캉캉 해봐.
그래, 캉캉. 네, 그렇다면 캉캉으로 할게요.
별 2개가 됐죠. 얼마나 느려졌을지.
캉캉이 원래 진짜 빠른데
저도 약간 느려졌는데요. 왜 이렇게 느려?
<laughs> 네, <laughs> 너무 느려서 이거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하는 거 못 보여드려서 죄송하고요. 잠시만요. 뭐가 잘못됐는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한번
이거 뭐야?
모비젠에 들어가서
이렇게 별 3개 되면 이렇게 나와요. 그럼 내 손가락으로 이렇게 누르시면 더 좋습니다. 이렇게 내 손가락으로, 아니, 세 손가락인데 내 손가락인가. 내 손가락으로. 네, 이렇게 끄, 보너스 타임 안 나올 때도 있고 나올 때도 있는데 저도 내 걸리는 거 양해 부탁드려요. 근데 난 조금밖에 안 걸리네. 이거 원래 오래 하면 그래요. 나 죽을 뻔. 별 3개 넘으면 왕관이 이렇게 생겨요. 왕관 2개도 되고요.
지금 이렇게 하는데 렉이 진짜 많이 <laughs> 걸리는데 렉 걸리는 게 진짜
안 돼! 징글벨 왕관을 얻었고요. 이제 캐논이 아침에 캐논 반주곡입니다.
뭐가 잘못됐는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너무 느려서 난 이거
둠, 두, 두, 두.
빠른 것도
아,
짜증나서 제가 잠시 나가가지고
이제 진짜 완전 중요 파트 나옵니다.
네, 여기를 일단 한번 꺼볼게요. 뚜뚜두두두. 네, 피아노 타일 들어가신 후 네, 잠시만 하고 올게요.
소리 양해 부탁드리고요.
네, 2분대요. 제가 모르고 끊었습니다.
아, 대박 느려.
그렇다면요, 잠만요. 나 다시 찍을게.
아, 왜 이렇게 다 다시 찍어. 네네. 이렇게 됐는데요. 이거 되게 추천드리고, 뭐지, 이거 한번 꼭 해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. 다음에 이거 더 하겠고요. 네, 일단은, 이런 건 다 제 일상입니다.
네. 제가 오늘은 아휴, 진짜 렉 때문에 그러는데 노래를 틀도록 하겠습니다.
갑자기 소개를 해버렸네. 노래를 들어.
그냥 심심해서.
아, 깜짝.
링마벨부터 틀도록 할게요.
이거 뭐지?
네. 스킨을 만들 거예요.
이거 뭐냐? 내가 여기 왜 들어갔지, 근데? 아니, 내가 왜 진 거야? 다시 할게요, 이거.
아이고, 어머나. 남자 스킨을 만들 건데요. 잠깐만요.
오늘은 스타카토로 해볼게요. 아, 나 쳤다고. 되게 이거 짜증나는 놈이에요. 아, 캉캉, 이게 조금 내기 걸리는데 캉캉 한번 엄청 빨라서 해볼게요. 얼마나 느려졌는지. 별로 안 느려졌네요. 근데 조금 느려졌어요. 하필이면 노래 틀고 스킨을 만들어.
네.
네, 그러면 이제 조금 사소한 게임 방송이었는데 죄송합니다. 안녕.